플스 독점 데이즈곤, 라스트 오브 어스를 이을 명작이 될 거란 입소문과 기대감을 타고 출시를 했습니다. 저 또한 그런 기대감을 갖고 플레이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그럼 몇 가지로 나눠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분위기. 이미 공개된 공식 트레일러와 스토리 부분만 보아도 대략 어떻게 이야기가 진행될지 짐작할 수 있는 그리 어렵지 않은 구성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데이즈곤 타이틀이 나오면서 라오어급 좀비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우선 무비컷부터 집중하기 시작했는데요. 주인공을 비롯한 메인 캐릭터들의 인물 묘사는 절망에 치닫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잘 표현하며 시작부터 몰입감을 주었습니다. 컷신이 끝나고 나면 바로 이 년 후가 되며 주인공 디컨이 절친 부저의 동행으로 이 튜토리얼이 시작됩니다. 이곳에서는 좀비 대신에 이제 프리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세계관 설정부터 그렇지만 근접무기 내구도나 제작, 파밍 시스템 자체 등이 라오어와 비슷합니다. 더 세분화되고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데이즈곤은 흔히 말하는 깜놀 부분은 적고 주인공이 과거를 회상해가며 잔잔하게 생존의 길을 걷는 분위기라 보면 됩니다. 뭐 프리커 때의 등장 빼고는 말이죠. 둘째, 바이크와 무기 내구도. 참 할 말이 많아요. 이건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있겠지만 광활한 오픈 월드답게 바이크를 타고 도로를 질주할 때 기분이 참 상쾌했습니다. 거기다 라오어 분위기를 상기시키는 듯한 음악도 좋고 햇살까지 좋으니까 확실히 포케이 모니터로 여행 온 기분이라 표현하고 싶네요. 하지만 바이크의 조작감이 그 멋진 분위기에 어울릴 만큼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 바이크 조작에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 주행에 드리프트까지 적응하면 나름 재미가 느껴지긴 합니다. 곳곳에 점프대처럼 구성된 도로에서는 엑스 버튼을 누르면 니트로를 통해 순간 가속력이 붙으며 점프가 가능해집니다. 대신 착지를 잘못하면 바이크의 내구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이크의 내구도가 너무 약해서 주행 중 나무에 좀 들이박으면 쉽게 고장이 나고 주인공도 피해를 입습니다. 어, 주행 중에 제가 다리에 들이박았더니 즉사한 경우도 있었어요. 내구도가 떨어지는 건 뭐 당연한 건데 너무 그 심각하다는 겁니다. 프리커가 없을 때는 평화롭게 부담 없이 바이크를 즐길 수 있지만 프리커 떼가 등장하면 바이크 실력이 중요해지는 순간입니다. 프리커이건 사물이건 바이크는 부딪히는 그대로 내구도가 점점 깎여 주행도 못할 정도가 됩니다. 그럼 뛰어서 도망가야 하는데 스태미너가 있기에 절대로 도망은 못 칩니다. 그냥 싸우다 죽어야죠. 주인공 초반 체력이 물몸이고 스태미너는 회피, 달리기에 소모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단검은 내구도가 없습니다. 반면에 진행 중 얻는 근접 무기들은 강력하지만 전부 내구도가 있어요. 때문에 프리커 무리를 다 상대하기에는 내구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바이크나 근접 무기의 약한 내구도가 플레이에 긴장감을 주는 요소로 보자면 문제가 없지만 등장하는 프리커의 양이나 종종 출현하는 약탈자까지 가정하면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 초반에 총기로 버티다가 결국 근접 무기를 쓰게 되는데 버틸 수가 없어요. 탄창도 업그레이드 전까지는 양이 부족해서 빨리 소모됩니다. 가능한 바이크의 총알 주머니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차라리 조금 더 이 좋은 배경을 오픈 월드답게 누비고 싸울 수 있도록 바이크의 내구도를 높여서 나왔다면 어땠을까요? 배경이 괜찮아서 이곳저곳 누비고 싶은 것도 많은데 어디 부딪힐까 두려워서 조심스럽습니다. 행여 내구도가 약할 때 공격받을 게 염려돼서 신경이 쓰이는 거죠. 데이즈곤에서 바이크가 왜 중요하냐면 이거 없으면 아무데도 못 가요. 빠른 이동 지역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바이크를 타야 합니다. 한마디로 바이크가 빠지면 이 게임은 진행을 못한다고 보면 됩니다. 곳곳에 왜냐면 프리커가 깔려있거든요. 더욱이 빠른 이동은 기름을 소비하기 때문에 기름이 넉넉하지 못하면 빠른 이동도 못합니다. 무기 내구도부터 바이크의 기름까지 현실감이 무척 강조된 시스템입니다. 현실감 좋아요. 근데 지나치게 현실감이 강조되면 게임이 피곤해질 수 있어요. 단검의 경우 무한이라 좋지만 총알은 좀 넉넉히 줘서 프리커랑 싸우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바이크야 업그레이드로 뭐 내구도나 기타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왜냐하면 각 마을의 상점에서 업그레이드나 상위 아이템 구입은 마을 신뢰도 레벨이 높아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역시 불편하다면 불편한 부분입니다. 각 마을마다 필요한 신뢰도 레벨을 높이기 위해 의무적인 서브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아무튼 바이크와 무기 내구도는 심각할 정도라서 트레일러처럼 프리커 떼를 상대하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제대로 상대해 보려면 세 가지 스킬 중 최소 근접과 원거리 무기 스킬을 다 찍고 거기다 장비, 회복약, 총알 등을 전부 다 준비하고 가야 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셋째, 끝없는 고철 줍기와 기름 넣기. 정말 고철을 지겹도록 주워야 하고 기름은 바이크에 미치도록 넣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철은 고장난 바이크와 근접무기 수리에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특정 스킬을 찍으면 근접무기를 고철을 소비해서 현장 수리가 가능합니다. 기름은 어찌나 빨리 달던지 이 지나친 현실감 때문에 진행 좀 하려고 하면 기름 넣어야 하고 또 싸움 좀 하려고 하면 기름 넣어서 도망칠 준비해야 하고 빠른 이동 좀 하려면 또 기름 넣어야 하고 이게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그래도 고철 줍는 건 버틸만 해요. 그런데 여기다 고철 파밍에 기름마저 늘 신경 써야 하니 총알은 또 어떻고 나중에 가면 내가 프리커 사냥꾼이 아니라 고철 줍는 주유소 직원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뭐 이것도 오래 플레이하다 보면 그냥 익숙해지긴 합니다. 특히 프리커 떼를 만나면 무조건 얌전히 그들이 지나가게 기다리거나 도망치는 게 좋습니다. 시원하게 싸워볼 의지가 안 생깁니다. 앞에서 언급했지만 어느 정도 주인공 스펙과 무기 업그레이드를 하면 프리커 무리 정도는 상대가 가능해요. 그러나 프리커 떼는 안 돼요. 총알 금세 바닥납니다. 근접무기 고철 다 떨어지면 끝입니다. 도망 스태미너 때문에 안 됩니다. 바이크 조금이라도 타이밍 늦으면 바이크 타는 순간 프리커 먹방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작 트레일러에서 기대했던 좀비 떼와의 사투는 그냥 영상일 뿐이라는 겁니다. 만약 이걸 제대로 하고 싶다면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 게임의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넷째, 인내심이 필요한 진행. 데이즈곤은 게임의 시작은 큰 무리가 없어요. 재미를 느낄만 합니다. 그런데 메인 스토리가 다른 미션들도 일부 클리어하며 진행해야지만 열리기 때문에 스토리가 쭉 이어지는 느낌보다는 끊어지는 느낌이 강해요. 메인 스토리에 억지로 오픈 월드라서 이 반복적인 미션을 늘려놓고 다른 엔피씨와 마을 이야기를 첨가하니까 흐름이 많이 끊어집니다. 차라리 라오어처럼 선형적인 구조로 중심 인물의 이야기에만 초점을 맞춰 풀어갔다면 이 정도 그래픽에 몰입하기 정말 좋았을 겁니다. 중심 인물들 빼고 에이아이 그래픽이 별로인 거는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어요. 그런 건. 굉장히 친절한 진행 팁과 유용한 스킬들, 라오어보다 다양한 템과 무기 활용은 좋으나 왠지 어수선합니다. 무기 교체나 치료제 빼고 나머지 템들은 급할 때 일일이 선택하는 게 불편할 정도입니다. 차라리 치료제라도 한 가지로 간소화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물론 이 또한 오랜 시간 플레이하다 보면 익숙해질 겁니다. 총알을 아끼기 위해선 근접 무기를 자주 사용해야 합니다. 이 게임에서 그걸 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알 다 떨어지고 근접 무기로 프리커와 싸우다 고철까지 다 사용하면 단검으로만 버텨야 합니다. 도망갈 틈이 생기기 전까지는. 아니면 암살을 끝장나게 잘해서 총알을 아껴도 됩니다. 물론 암살만 할 바에는 내가 어쌔신 크리드를 하지. 그래서 저의 경우 근접에 집중 업그레이드해서 단검 콤보가 두 배의 데미지가 되도록 했습니다. 이건 아주 쓸만합니다. 다크소울하듯 치고 회피만 잘하면 상당히 재밌습니다.
회피의 스태미너 소모를 줄여주는 스킬도 찍으면 더 좋습니다. 근데 근접 공격 업그레이드 하면은 정말 재미는 있어요. 총질하는 재미도 있는데 총질은 막 재미를 느끼려는 순간 총알이 떨어져. 그러니까 이 게임은 쉽게 말해서 초반에서 중반을 넘어갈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진행해야 자신이 원하는 플레이가 가능해진 겁니다. 재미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때쯤 돼야. 원하는 플레이라는 의미가 주관적이긴 한데 최소 탄창의 양과 근접무기 내구도에 덜 신경 쓰며 플레이하려면 아주 오래 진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오래라는 의미를 계속 쓰는 이유는 데이즈곤은 심각한 장비 내구도와 심각한 고철 소비, 기름 소비 때문에 게임을 즐기려다 지치게 만드는 마이너스 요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게임 구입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만일 자신은 이렇게 철저한 현실성이 좋다, 그럼 하세요. 또 예를 들어 자신의 성향이 조용히 혼자 게임을 천천히 즐기는 편이라면 할만합니다. 오랜 시간이 걸려도 결국에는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로 성장시킬 테니까요. 패드 실력이 탁월하다면 바이크 타는 것도 문제 없을 겁니다. 단 메인 스토리의 끊김과 자잘한 버그는 좀 감수해야 합니다. 나중에 뭐 패치해주겠죠. 반대로 싫든 좋든 반강제적으로 미션들을 수행해야 하는 반복 플레이가 별로고 또 성격도 좀 급하고 프리컷 때와 대규모로 전투를 벌이는 걸 상상한 분들은 구입을 고민해야 할 겁니다. 그런 전투가 가능해지려면 풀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그냥 엔딩 본 후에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어차피 패드니까 사격감이나 타격감은 보통입니다. 전 그냥 총알 신경 안 쓰는 근접전이 가장 재밌었어요. 게다가 플레이 중에 엔피씨가 기타 연주하며 뭐 노래하는데 쓸데없이 고퀄이야. 노래가 다 달라요. 결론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한 열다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 정도 플레이하니까 싸울 맛이 나더라고요. 만약에 오픈 월드 방식이 아니었다면 더 좋을 뻔한 데이즈곤. 나머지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이 구입에 참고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캡틴라미 홈게임이었습니다.
It's with a heavy heart that I report six deaths and two injuries from my camp this week. Not from the usual shit. It was those damn black choppers. Let me tell you, everything I've been warning you about is absolutely coming true. Heard those choppers touched down, wiped out an entire group of men and women who were screaming and begging for mercy. Citizens of this country. They went and cut them down. My men returned fire, but shit. This won't be the last we hear of them either. They're hunting us down. Those of us who dare to survive and mess with their plans. They're killing us off so they can find Finally emerge from their gopher holes. Stay vigilant, people. And keep your eyes.
Okay, this has gotta be it. Lisa, I'm coming for you. She's gotta be out here somewhere.